저녁에 계란 세 개 먹었는데 지금 침이 엄청 고여요. 유감. 음, 맛있다. 음, 콜라도 한입 할까? 음. 짠짜란. 오늘 해볼 것은 침착맨님 버거. 이거 이름 뭐더라? 통, 통닭 크리스피 어쩌고 저쩌고였던 것 같습니다. 제대로 검색을 해볼까요? 통다리 크리스피 그릭 랜치로 주문을 했고요. 뭐 햄버거 먹방, 사실 저 먹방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안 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유튜브 각을 위해서 사, 네, 배달 시켰고요. 개인적으로 제가 치킨, 후라이드 치킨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어, 먹을 수 있는데 막 맛있진 않아요. 하지만 궁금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냄새는 좋은데? 어, 근데 상당히 치킨이 좀 괜찮은데? 치킨 상태가 바삭해 보이고 좋은데? 약간 식긴 했는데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음! 음! 괜찮은데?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괜찮아요. 뭔가 치킨에 간이 많이 돼 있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근데 랜치 소스가 더 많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 개인 취향으로는. 음. 마창맨 사건을 모르느냐? 이천이십육 년 일월 롯데리아를 접수하러 간다고 하고 내가 좋아하는 티렉스 버거를 없애고 <laughs> 침착맨 구독자들이 대거 줄었다는 그 마창맨 롯데리아 손절 사건을 <laughs> 절대. 안 그래도 티렉스 버거가 단종됐다고 다들 분노하셨더라고요. 근데 전 애초에 티렉스 버거를 안 먹었기 때문에 음, 내 알바 아니에요. 음, 먹도록 할게요. <laughs> 제 알바가 아니에요. 어차피 나는 치킨버거를 잘 안 먹었거든. 근데 치킨의 간이 좀 뭔가 약간 자극적인 간이 되어 있어서 맛있는데? 제가 왜 치킨을 별로 안 좋아하냐면 여기 보이세요? 이 닭이 두꺼운 거 있잖아요. 전 이런 두꺼운 닭살 향이 싫어요. <laughs> 저녁에 계란 세 개 먹었는데 지금 침이 엄청 고여요. 유감. 음, 맛있다. 음, 콜라도 한입 할까? 음.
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는 그렇게 까슬까슬하지 않아요. 저도 입천장이 잘 까지는 스타일인데 근데 요 정도 괜찮은데? 음. 음. 근데 이거보다 치킨이 컸으면 좀 먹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딱 이 정도가 적당하다? 좀 조명이 밝긴 하지만 어떻게 저렇게 음, 확대해서 보세요. 이런 느낌이에요. 싸이버거랑 비교하면 이게 나아요. 저는 싸이버거 먹어보긴 했거든요. 음, 싸이버거는 자극적인 그런 간이 된 맛이 안 나서 싫어요. <laughs> 음, 너무 그 치킨 향만 가득 나서 좀 싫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<clears throat> 간 자체가 좀 과자 향이 나듯이 간이 되어 있어서 전 이게 좋은데요? 전주 라이스버거? 예전에 나왔던 거야? 라이스버거 맛있나? 저는 예전에 있었던 롯데리아의 레이디 버거라고 있었거든요? 근데 그게 지금 단종이 돼가지고 너무 화가 나요. <laughs> 그거 진짜 맛있었는데. 그거 단종되고 그 이후로는 한우버거 먹어요. 근데 한우버거는 좀 뭔가 맛이 덜해. 응. 우린 레이디 아니라 못 먹어. <laughs> 와, 부장님! <laughs> 너무 재밌다. 근데 님들아, 나 좀 오래 씹어. 그래서 먹는 거 보는 거 좀 답답할 수도 있어. <laughs> 아! 물었다. 왜 맛있는 거는 다 단종이 되지? 감이, 감이 없어. 음. 이번에 티렉스 단종시킨 것도 좀 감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. 아, 이거 소스 부분이 맛있어. 근데 소스가 뭔가 골고루 뭐라고 해야 되지? 듬뿍 있는 느낌은 아니어서 그게 좀 아쉽네. 친구 입력 나 시킬까? 시켜 시켜. 원래 같이 먹어야 더 맛있음. 햄버거는 금방 오던데요? 어차피 나 천천히 먹으니까 시키셈. 하여튼 제가 치킨을 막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맛있, 맛있네요. 음, 맛이 괜찮네. 근데 막 엄청 맛있느냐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뭐 괜찮은데? 이런 느낌? 치즈버거파. 저는 슬라이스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? 체다 치즈? 그래서 안타깝게도 잘 안 먹어요. 거의 안 먹어.
음. 근데 롯데리아면은 모짜렐라 인더버거도 맛있긴 하던데 나는. 치즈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약간 그 녹진한 맛이 좋나봐. 약간 기름진 패티와 녹아 약간 녹는 그런 치즈가. 음. 편식러? 님들은 편식 안 해요? 님들은 편식 안 하냐고! 근데 좀 가리는 게 많긴 해요. 근데 남들이 해주면은 다 먹어. 맛있게. 생각보다 잘 안 물려요. 아직까지 드시네요. 이게 말하면서 먹는 것도 있고 저 원래 좀 느리게 먹어요. 소화가 잘 안 돼서 빨리 <laughs> 먹으면. 소화력이 많이 약해가지고. 음. 역시 나는 간이 되어 있고 이런 뭐라고 소스가 잘 배어 있으면 맛있는 것 같아. 다들 뭐라도 드세요. 저만 먹기 좀 그러네요. 뭔가 남들 앞에서 나만 먹으니까 좀 그런데. 아, 배불러. 난 이렇게 맨날 한 입 남으면 배, 배부르더라. 물려. 나중에 먹게. <laughs> 감자나 먹자. 배부르네. 찌기네. 총평. 음, 치킨을 싫어하지만 맛이 괜찮다. 약간 간이 잘 되어 있어서 맛이 괜찮다. 저는 간이 잘 되어 있으면 잘 먹거든요. 그리고 랜치 소스랑 아주 잘 어울린다. 맛있다. 하지만 다시 사 먹을 것 같지는 않아요. <laughs> 난 치킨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니까. 배불러. 나는 배부르면은 기분이 안 좋아요. <laughs> 난 배부르면 불쾌해.